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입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케이쓰리입니다. 디젤입니다. 이천십오 년, 이천십사 년 구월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 흰색 오토 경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장점은 정품 내비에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에 연비가 진짜 좋습니다. 연비 한 십칠 정도, 십칠에서 십팔까지 나오는 연비 좋은 차량입니다. 자, 전면부고요. 운전석 방향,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뒷좌석 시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고요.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으면서요. 핸들 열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블랙박스 투 채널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케이쓰리 일 점 육 디젤 말씀드리면서요. 여기 보시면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케이비손해보험사 십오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다만 이제 사이드 스텝만 이쪽에 판금 도색만 있을 뿐이고요. 교환은 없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케이쓰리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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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케이쓰리 오이일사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